주님의 뜻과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 신약 삼백오 쪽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마침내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험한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지금도 건져주십니다. 또 앞으로도 건져주시리라는 희망을 우리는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여러분도 기도로 우리에게 협력하여 주십시오. 많은 사람의 기도로 우리가 받게 된 은총을 두고 많은 사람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살다가 보면은 죽는구나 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아프면 그렇고요. 너무 힘들어도 그렇고요. 너무 낙심해도 그렇고, 너무 암울하고 캄캄해도 그렇게 됩니다. 그럴 때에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구나 하게 됩니다. 이제는 정말로 죽는구나 하게 되거나, 아, 죽을 것 같다 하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그런 일이 찾아옵니다. 젊다고 그런 일이 없지는 않습니다. 부유하다고 그런 일이 없지는 않습니다. 신앙인이라고 그런 일이 없지는 않습니다. 누구는 병원에서 그렇게 되고, 누구는 직장에서 그렇게 되고, 누구는 인간관계에서 그렇게 되고, 누구는 날마다 살아가는 일상에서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경험이 부정적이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그런 경험이 절망과 비극으로 끝나지만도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그런 경험이 우리의 눈을 열어서 이전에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합니다. 때로는 그런 경험이 인생의 신비와 충만함을 아는 지혜로도 이어지고, 때로는 그런 경험이 오늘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또 내일을 걱정하지 않게 하는 힘으로도 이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서 바울이 아시아, 오늘날 지명으로는 소아시아 지역, 특히 튀르키예 지역을 가리키는데요. 그 지역에서 당한 환난을 고백합니다. 죽는 줄 알았다고, 너무 힘에 겨워서 삶에 대한 희망이 끊어졌다고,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여겼다고, 사형수가 된 것 같았다고, 다 끝난 줄 알았다고, 생명을 포기하게 되는 지경이었다고, 마음으로는 이미 죽음을 받아들였다고. 아시지 않습니까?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고난을 겪기 일쑤이어서 여러 번 매를 맞고 여러 번 돌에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동족인 유대인들에게도 위협을 당했고 이방 사회의 기득권자들에게도 위협을 당했고 오며 가며 길에서 산에서 바다에서 위험을 당했고 심지어 그의 몸에는 사탄의 가시라고 할 만큼의 고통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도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은 유난했나 봅니다. 죽는 줄 알았다고 한 번만 말해도 될 것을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하더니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고 그것으로도 모자란지 한 번 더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무섭고 그만큼 힘들었다는 말이고 과장이나 빈말로 하는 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정말로 죽는구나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표현만 바꾸면서 세 번이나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죽었느냐 하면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끝났느냐 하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완전히 붕괴되었느냐 하면 붕괴되지 않았습니다. 희한합니다. 신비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고백하는데요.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위함이었다 고백합니다. 몸도 마음도 쇠약해져서 모든 것을 포기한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형통함이 믿음을 도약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환난이 믿음을 도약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죽음과는 아예 거리가 먼 삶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의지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죽음이 코앞에 있는 것 같은 막막한 삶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의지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바울은 담대히 그리고 겸손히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험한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고 지금도 건져 주십니다. 또 앞으로도 건져 주시리라는 희망을 우리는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온 그의 믿음입니다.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어제의 하나님이 오늘의 하나님이시고 오늘의 하나님이 내일의 하나님이십니다. 지난날 건져주신 하나님이 지금 건져주시고 지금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다음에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연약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바울 또한 연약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죽음과 같은 현실이 바울만 피해가지는 않습니다. 슬픔이라는 것도 아픔이라는 것도 고통이라는 것도 바울에게만 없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미 그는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같은 날을 겪었고 앞으로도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살아가기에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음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고난이 없어서 좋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셔서 좋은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냥 순탄대로 이어서 좋은 인생이 아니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여기에서도 저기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이셔서 좋은 인생입니다. 언젠가는 진짜로 죽지만 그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것도 그래서입니다. 어제와 오늘의 하나님이 정말로 죽는 내일 그때에도 우리를 건지셔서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성찰하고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어제의 하나님, 오늘의 하나님, 내일의 하나님입니다. 집사님, 성도님들, 그리고 믿음의 벗들, 어제는 어떠했습니까? 오늘은 어떠합니까? 내일은 어떠할 것입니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묻고 싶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듣고 싶습니다. 바울이 고백하듯이 죽는구나, 끝이구나, 희망이 없구나, 길이 없구나 하는 순간을 겪고 있습니까? 아니면 바울이 고백하듯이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우리의 의지, 능력, 지혜, 판단, 손 등을 넘어서는 일을 보았거나 보고 있거나 아니면 보게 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어제 건져주신 하나님이 오늘 건져주신다. 오늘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내일도 건져주시리라. 그렇게 희망을 둔다. 어제 살게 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살게 하신다. 오늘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 내일도 살게 하시리라 희망을 둔다. 바울만의 믿음이 아닌 모든 신앙인의 믿음이어야 합니다. 바울만의 인생이 아닌 모든 신앙인의 인생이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순간을 겪고 있든지 간에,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겪게 되든지 간에 우리가 삶을 멈추어서 지난 날을 돌아보고 오늘을 돌아볼 때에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짜 신앙인인 것입니다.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은 있지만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안전하고 무사해서 좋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셔서 좋은 인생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하고 이것을 바라야 하고 여기에서 우리의 삶의 힘과 지혜가 나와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연약한 피조물이니까, 우리 모두가 실수하니까, 우리 모두가 허물이 많으니까, 또 우리 모두에게 죄성이 있으니까 살아가는 동안 앞으로도 여러 일들을 겪게 될 것이고 많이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너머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주어진 모든 자리를 담대히 겸손히 살아가야 하고 이번 한 주도 그렇게 가정을 지키고 일터를 지키고 일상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저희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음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어제 건져주신 하나님이 오늘 건져주시고 오늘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내일도 건져주시리라 믿고 기대하고 바라게 하여 주십시오. 끝이구나 하는 때가 있습니다. 죽는구나 하는 때가 있습니다. 아프고 힘들고 슬퍼서 눈물만이 나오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너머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죽는구나 했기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된 바울의 경험이 저희의 경험이 되게 하시고 끝이구나 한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바울의 경험이, 바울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되고 우리의 경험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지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